안녕하세요. 사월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. 저는 지금 목포에서 내려서 택시로 무안군 오승우 미술관에 왔습니다. 오승우 미술관도 개관 십 년이 됐습니다. 여기에 십 년 특별전으로 오지호와 오승우 그리고 남도 구상 화단의 맥 전시가 오월 십일일까지 열리고 있네요. 네, 지금 오승우 미술관에 제가 들어섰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, 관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승우 미술관에서 관장님을 뵙게 돼서 반갑고요. 우리 오승우 미술관에 대해서 잠깐 좀 소개 좀 해주시죠.
네, 저희 오승우 미술관은 이천십일 년도에 개관을 했고요. 어, 무안 군립미술관입니다. 어, 이천십일 년에 미술관을 지었을 때, 어, 그 내용물이, 어, 전시됐을 때 우리 오승우 화백님이, 어, 백칠십팔 점을 기증해서, 어, 미술관이 서게 되었습니다. 어, 이천십일 년도에 미술관이 서서, 서게 되어서 올해로 꼭 십 주년이 되었습니다. 어, 그동안 저희는, 어, 전시 구성을, 어, 열심히 해서, 어, 끊이지 않고 전시를 하게 되었고요. 또 한편으로 미술 교육이나 또는 뭐 연구, 어, 어, 세미나를 열어서 연구 논문집을 펴낸다 해서 미술관의 역할을, 어, 착실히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특히 십 주년이 되어서 저희가 오승우와, 어, 오지, 그 아버지 거장이신 오지호 화백님의 전시를 살펴볼 수 있는, 그리고 그, 그 화풍을 이어받은 남도 구상화단의 맥을 살펴볼 수 있는 전시를 저희가 열고 있습니다.
오늘 올라와서 <laughs> 지금 전시를 다 돌아봤는데요. 지금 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십 주년에 맞는 어떤 대형 기획전으로서 진짜 우리 어떤 미술사적인 이런 전시를 잘 꾸며내서 여러 관람객들한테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굉장히 뜻깊은 이런 전시를 보게 돼서 반갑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여기 지금 이 층 이전시실 섹션인데요. 여기는 오승우 선생님, 그 부자간이죠. 그 두 작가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그런 섹션입니다.
작가는 오지호와 그 아들인 오승우 대화로 이루어진 전시입니다. 어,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오지호의 원작이 열두 점을 저희가 대여해 왔고요. 어, 그 작품들을 직접, 어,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성보박물관에 있는, 어, 오지호가 그린 태화, 이것도, 어, 보실 수 있고요. 어, 오십 대의 오지호가 탱화를 그렸을 당시에 이십 대의 오승우 화백이 옆에서 칠성탱화와 또 산송탱화를 그리게 되는데, 그게 성보박물관에서 잠자고 있었던 거를 여분에 깨워서, 어, 직접 여러분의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오지호 화백님의 작품 한편으로는 오승우 화백님의, 어, 작품을 보실 수 있으세요. 특히 오승우 작품 중에서 저희는 내면의 세계를 다루었던 꽃과 요정의 작품을, 어, 어, 걸었고요. 그리고 오승우와 오지호 화백님이, 어, 유럽이나 아프리카 여행을 하면서 유럽이나 아프리카 풍광을 그린 작품들을 또 대비해서 보실 수 있는 전시입니다.